표정이 왜 그래요? 응?
응? 정말 사람이 이래도 돼요?
무슨 일이에요?
분명 아빠가 간식 사러라고 했어요.
뭐가 이상하다고 느낀 건가요?
아까 사거리에서 핸들을 오른쪽으로 했잖아요.
어머, 그걸 알아요?
간식 가게는 왼쪽인데. 아, 이건 간식이 아니구나. 아빠, 차 돌려. 시동 끌지 마.
꾸미 도착했어요.
아니, 왜 소독약 냄새가 나요? 아빠, 차 돌려. 시동 끌지 마.
아이고, 꾸미 많이 아팠어요?
인간이란 무엇일까요?
지금 철학 꿈인가요?
아니요, 따끄할 거라면서요. 오늘부로 개인기 거부할 거예요.
간식 줄까요?
그럼 또 이야기가. 그 껌 하나 주면 다시 생각해 볼게요.
왜 이렇게 시무룩해 있어요?
어제 아빠가 통화하면서 개소리하지 말래요.
아빠가요?
난 그냥 가만히 간식 먹고 있었는데요.
꾸미한테 한 말 아니에요.
그런데 엄마도 또 통화하면서 아! 개 웃겨 했잖아요.
꾸미, 자러 왔어요?
자러 왔는데요. 걱정이 돼요.
뭐가요?
아빠가 내일 일어나겠죠?
꾸미야, 오늘 엄청 신나 보이는데 무슨 좋은 일 있어요?
네, 아빠가 오늘 저 스파 시켜준대요. 최고급으로.
스파요? 스파는 뭐 하는 건데요?
따뜻한 물 나오는 방에서 거품으로 마사지 해주는.
꾸미야, 그거 혹시 목욕 아니에요?
소, 속았다. 음,
우리 꾸미 혹시 남들 모르는 비밀 같은 거 있어요?
비밀인데 말해도 되나?
괜찮아, 이모한테만 살짝 말해줘봐요.
음, 저 사실 발명가예요.
발명가요? 우와, 뭘 발명했는데요?
애교 꾸며듬 폭발기.
애교 폭발기요? 그게 뭐예요?
사람이 저를 더 꽉 껴안고 싶게 만들어요.
이리와 꾸미. 구독, 좋아요 잊지 마세요.
사랑해요.
저는요, 한 장이면 되는 줄 알았어요. 엄마가 조금만 이라고 해서요. 근데요, 한 장이 안 끝나요. 저는 계속 똑같이 하고 있는데요.
어, 이제 다 했어. 조금만.
어, 이게 끝이 아니구나. 음, 여러분도 조금만 있어요?
꾸미는 히어로가 있어요?
있어요. 저희 아빠요.
아빠는 무서운 게 없대요?
엄마 빼고요.
많이 먹지도 않는데 살이 찌는 이유가 뭘까요?
음, 실지 않고 먹으니까요.
지금 뭐해요?
저 지금 불만 있어서요. 민원 넣으려고요.
무슨 불만이요?
산책도 너무 짧고요. 간식도 너무 적어서요. 불만센터에 접수할 거예요.
어? 왜 갑자기 전화기를 내려놔요?
아, 엄마가 민원 담당자래요. <laughs>
꾸미야, 무슨 일 있어요?
제가 들은 게 있어서 투썸으로 왔는데 약속 장소가 뚝섬이 맞대요. <laughs> 답답하다고 연락하지 말래요.
왜 머리핀 달았어?
엄마가 기분 전환할 때 꾸린다고 해서요.
그래서 꾸민 거야?
네, 볼터치도 해봐서요.
그래서 기분 전환 됐어요?
네, 기분 전환 됐어요.
왜 쪽쪽이를 무고 있어요?
이게요, 물고 있으면 잠이 스르르 와요.
혼자 처음 다녀온 소감이 어때요?
집 나가면 개고생이네요.
여기가 김밥 맛집이라는데 한 줄 평 부탁합니다.
음, 한 줄요? 전 두 줄 먹을 건데요.
모르는 사람이 간식도 주고 돈도 주고 비행기도 태워준다고 하면 뭐라고 할 거예요?
세상에 그런 게 어디 있어요.